카러플 친구들 안녕? 오늘 짜장면 배달 왜 이리 많노? 우리 사장님이 훈이가 이제 배달 잘한다고 우수 배달원 표창장을 주시면서 이제 배달을 중국까지 진출하자고 하시네. 그래서 중국까지 손수 배달하러 왔다 얘들아. 길도 잘 모르겠는데 이 배달 라이더들 사이에 치열한 경쟁을 해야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오늘도 난 달린다. 아니 바쁜데 무슨 전화고 또 보험 가입해라고 전화 온 거 아이가?
炸酱面什么时候送过来？
뭐? 짜장면 20번 썩고 수고해라고? 짜장면 썩는 건 내 전문이긴 한데.
什么呀？你不会说中文吗？说好话的时候，快点送炸酱面吧。
아니 도대체 짜장밥이 뭐 어쨌다는데? 짜장밥 시킨 거면 나 다시 돌아가야 돼. 你是什么 짜장밥? 不是哦，谢谢. 와, 의사소통 하나도 안 되는데 여기 내가 있을 곳이 맞나? 근데 한 집 배달하는데 왜 이렇게 멀어? 이 친구 피라미드에서 미이라랑 같이 먹으려고 짜장 곱빼기 시켰나? 오, 이 친구 좀 산다? 배달 가는 길이 뭔가 있어 보이네. 중국에도 수박 헬멧 라이더가 다니네. 아니 오토바이에 튕긴다고? 중국 카트는 무슨 탁구공 재질로 만들었나? 근데 이렇게 멀면 짜장면 다 퍼지고 맛이 없는데 중국인들은 퍼진 거 잘 먹을라나?
한 시간째 배달 중.
아니 수박 헬멧씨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응? 휴, 10년 감수할 뻔했네. 저 친구도 징하다. 나랑 한 시간째 배달 중이라니. 아, 이 친구 또 연락 왔네. 아, 또 뭐라고 할 것 같은데 갑자기 아픈 소리 낼까? 아, 아이고 아빠라.
搞什么鬼？
이제는 아예 꽁을 잡아다가 뻔뻔하게 스모크 구이까지 해달라고 하네.
你知道超过配送时间就会死吗？
그래, 알겠으니까 좀 기다려.
话说回来，因为来晚了，所以准备了轿子服务吧。
그래, 네 말이 다 맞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快来我格了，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와, 진짜 겁나게 머네. 내비상 200m밖에 안 남았는데. 대화도 안 통하고 외지에 있으니 서럽네. 이제 60m 남았네. 你好你好 sorry sorry.
来看一下吧。
네? 거기 음식 잘못 갔다. 돌아와.
菜品完全不一样啊，不能就这么放你走去死吧。